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을 만나는데요. 스쳐가는 것들처럼 기억에 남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들 중에서 여러모로 나에게 도움을 주었던 사람이라던가 친절하게 대해주었던 사람 등 좋은 기억으로 남은 사람은 다시 보고 싶기 마련이고 또 다시 만나게 되면 잘 해주고픈 마음이 생기곤 할 겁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이 한나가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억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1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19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한나는 임신하지 못하는 것으로 인해 그 통곡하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던 중에 그 대제사장 그 엘리를 통해서 축복의 말을 듣게 됩니다. 한나는 그 축복을 믿음으로 받아들였고 다시는 근심하지 않았는데요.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일찍 하나님께 나와 경배한 뒤에 자기 자신의 동네, 그러니까 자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이제 19절 마지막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라고 하는 그러한 말이 있어요. 여기에서 생각하신지라 라고 하는 말은 원어로, 히브리 원어로 자카르라고 해서 기억하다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영어로 리멤버라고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이 한나를 기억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한나의 어떤 모습을 기억을 하시는 걸까요?
우리 본문 앞쪽에 사무엘상 1장 10절과 11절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무엘상 1장 10절과 11절 우리 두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자, 하나님께서는 괴롭고 고통스러운 상황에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통곡하였던 그 한나를 기억하셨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한나가 괴로워하는 이유가 그에게 자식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한나는 인간적인 해결책을 강구하기보다는 하나님을 의지하였습니다. 성경에 이 불임으로 인해서 고생하고 있는 그런 여인들의 이야기가 몇 가지 나와요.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는 자기가 아이를 갖지 못해서 후사를 이을 아들을 낳아줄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했죠? 그의 여종인 하갈을 이제 통해서 아들을 낳게 했습니다. 또 이제 다른 가정도 살펴보면 야곱의 집안도 있습니다. 이 야곱이 그 외삼촌 라반의 집에 얹혀 살면서 그 작은 딸 라헬을 아주 사랑합니다. 푹 빠졌어요. 그래서 라헬을 아내로 얻기 위해서 7년을 그냥 며칠 보내는 것 같이 일할 정도로 라헬을 매우 사랑했는데요. 그가 이제 외삼촌한테 속아서 이제 언니인 레아를 첫 번째로 부인으로 맞이하고 그리고 라헬을 둘째 부인으로 맞이를 합니다. 그런데 그 레아에게서는 아들 자녀들이 막 이렇게 태어나는데 근데 라헬은 임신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경쟁자잖아요. 이제 같이 결혼을 하고 나서는 이제 자매라기보다는 이제 경쟁자였던지라 이제 경쟁자인 언니가 아들들을 계속 낳는 것을 보고 이제 라헬이 어떤 행동을 합니까? 자기 여종 빌하라고 하는 여종을 남편에게 주어서 아이를 낳게 해요. 그래서 얻은 아이들이 단과 납달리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나 야곱이나 이스라엘 역사에서는 위대한 족장으로 기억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조차 자식을 낳지 못했을 때 그런 좀 인간적인 방법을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그런데 한나가 어떻습니까? 한나는 이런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하였다라고 하는 기록을 어디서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라헬과 같이 이제 불임으로 인한 스트레스 때문에 남편을 탓하고 원망했던 적도 없습니다. 오직 한나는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러니까 오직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그 신앙으로 하나님을 간절히 붙들었던 한나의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또 하나님께서 한나를 기억하실 만한 장면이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우리 본문 앞쪽에 17절과 18절 같이 보시겠습니다. 17절과 18절 말씀입니다. 시작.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자, 한나가 통곡하면서 기도하는 것을 보고 이제 엘리 대제사장이 한나를 축복하는 말을 남깁니다. 근데 이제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엘리 대제사장은요, 기도하는 모습을 술 취한 모습으로 착각할 정도로 영적으로 좀 둔감한 상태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한테 그 축복을 받은들 그게 믿어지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한나는 그것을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받아들였고요. 그것을 굳게 믿었습니다. 다시는 근심하지 않았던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자기 마음속에서 제한하지 않고 온전히 믿고 받아들였던 것이죠. 그런 믿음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듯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었던 한나를 하나님이 이제 기억하셨어요. 그러자 한나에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 본문 20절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20절 시작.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 자, 하나님은 그동안 아이를 낳지 못하던 한나에게 은총을 내려주십니다. 그래서 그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여 기도한 대로 아들을 낳을 수 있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또 서원한 대로 아들을 하나님 앞에 드리니까 하나님은 이제 그 다음에 한나에게 3남 2녀를 더 낳는 그런 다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기억하시자 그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듯 아름다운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억될 때 그의 삶에서는 놀라운 기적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한나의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기도의 왕이었던 그 히스기야도요, 하나님께 기억되어 놀라운 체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앗수르의 대군이 이스라엘로 그 남유다로 쳐들어왔을 때 그것을 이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천사의 도움으로 물리쳤잖아요. 그런데 그것 직후에 히스기야가 병이 들어요. 그래서 곧 죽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히스기야가 곧 죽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그때 히스기야가 어떤 행동을 했을까요? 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사야 38장 2절 말씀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사야 38장 2절과 3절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 자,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해 달라고 그렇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의 아버지였던 아하스 왕은 우상을 열심히 섬기던 왕이었어요. 그런데 히스기야가 이제 왕으로 즉위하자마자 남유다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우상 숭배를 다 척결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우상들은 다 부쉈고요. 제단은 다 허물었으며 이방 제사장들은 죽이거나 내쫓았습니다. 그리고 남유다 왕국에서 이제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회복시켰는데요. 이제 그의 이러한 믿음이 이제 그로 하여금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다라고 기록될 정도였습니다. 그러니까 히스기야는 자신의 그 하나님 앞에 순전했던 모습, 그리고 열정적이었던 모습을 기억해 달라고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은 그 히스기야의 기도대로 그의 그 과거를 기억하셨고 곧 죽을 예정이었던 그에게 15년의 삶을 허락해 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기억될 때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서 놀라운 역사를 행하시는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믿는 사람들을 그냥 스쳐 지나가는 가로수같이 무심하게 바라보시거나 그에 대해서 쉽게 잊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세세하게 감찰하고 또 기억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중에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굳게 가진 사람을 더욱 기억하시고 그들의 간구를 기억하는 분이십니다. 비가 쏟아지는 어느 날 밤에 노부부가 객실을 구하지 못해서 어떤 작은 호텔을 찾았습니다. 그러니까 호텔 직원이 방이 없어서 자기도 대신해서 주변 호텔을 방을 구해주려고 했지만 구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 노부부가 너무 안쓰러워서 자신의 방을 내주었습니다. 노부부가 이제 방을 다음 날에 호텔을 나가면서 이제 방값의 3배를 건네주었는데 그 사람은 이제 직원 방은 객실이 아니기 때문에 받을 수 없다면서 이제 극구 사양을 했습니다. 이제 그로부터 이제 2년이 지난 어느 날 그 호텔 직원에게 그 항공권과 초대장이 전달이 됐습니다. 이제 그 노 부부한테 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호텔 직원이 휴가를 내고 노 부부가 초대한 호텔로 이렇게 향했는데요. 그가 도착하니까 그 부부가 새로 지은 호텔 앞에서 현관에서 그를 맞이하면서 당신을 위해 이 호텔을 지었다고 하면서 호텔 경영권을 선물했답니다. 작은 호텔 직원의 친절을 기억해서 파격적인 제안을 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그가 했던 그러한 행동이 그 노 부부에게는 이제 기억에 남을 만한 그러한 행동이 됐고, 그래서 그는 참 놀라운 그러한 일을 경험하게 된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기억에 남을 만한 그런 믿음을 가지고 믿음의 삶을 살았던 이들을 그렇게 기억하시고 그리고 그들 가운데 놀라운 일을 이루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어려운 문제를 가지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붙들었던 한나를 기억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향한 그 순전한 믿음과 열정으로 일하였던 히스기야를 기억하셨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들을 향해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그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것을 우리 삶에서 경험하는 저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